다항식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빼기 팔 엑스 빼기 사 라고 나왔으니까 얘를 에프엑스로 더 볼까요? 자, 에프엑스가 x 빼기 일, x 빼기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. 인수분해도 지금 착하게 다 해줬네. 자, 그렇다는 건 우리가 식으로 깔끔하게 나타내면 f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얼마? 빵이 된다. 또 f에다가 이를 대입해도 빵이 된다. 식 두 개, 문자 두 개니까 충분히 구할 수가 있겠죠? 에프의 일부터 대입해볼게요. A 더하기 B 빼기 팔 빼기 사 빼기 십이는 빵. A 더하기 B는 십이. 두 번째, F에다가 이 대입할게요. 팔 에이 더하기 사 비 빼기 십육 빼기 사 빼기 이십은 영. 팔 에이 더하기 사 비는 이십이니까 양변 다 사로 나눠주면은 이 에이 더하기 B는 오가 되겠죠. 자, 위에서 아래 빼주면은 마이너스 A는 칠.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칠, B의 값은 십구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계산까지. B 빼기 A의 값은 십구 빼기 마이너스 칠이니까 이십육이 되겠죠. 여기 다 잘 구해놓고 마지막 계산해서 틀리면 억울하니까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잘 봐주세요.